아빠무 반갑다지 노라라 되게 부치모라이치 반갑습니다. 안녕. 원래는 진작에 공개를 했었어야 되는데 한 8월 중순부터 완성돼 있었는데 공개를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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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늦어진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저는 사실 원래 뜸을 좀 더 들이려고 했는데 지금 한시도 더 뜸을 들이지 못하겠어요. 그냥 빨리 갈아입고 오려고 합니다. 안녕! 예쁘지? 내가 왜 그렇게 맨날 보여주고 싶어 했는지 알겠지? 너무 예쁘지? 오늘 그래서 새로운 머리, 바디, 옷, 액세서리, 모자, 신발까지 정말 정말 많이 준비를 했답니다. 한 겹 더 벗어달라고요? 이거? 좀 이따가 어제 없는 것도 다 보여드릴 거예요.
모라라 빌리겠습니다.
아 제발 그 얘기 좀. 와, 내가 렌탈 여친을 어제 봤잖아. 아니야, 그건 아니야, 그건 아니야.
그 직접적으로 말해서 실례지만 겉옷 좀 벗어주시겠습니까?
제가 아직 19금을 안 걸었는데 그 혹시 미성년자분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는 미성년자 친구들도 함께 즐기고 이따가 요거 샤라락 벗으면서 19로 돌리고 하는 플랜을 생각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너희들도 그 우리나라의 꿈과 희망인 미성년자 친구들을 위해서 잠깐 거적대기를 버텨야 해. 아 그래서 일단은 오늘 제가 어떤 거 어떤 거 깎아왔는지 조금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산호랑 조개를 엮어서 만든 예쁜 모자가 있습니다. 그리고 끈까지 굉장히 아가씨 아가씨한 그런 컨셉으로 만들어 보았고요. 머리는 약간 side tail이에요. 그 다음에 위에는 거적대기가 있습니다. 시스루 거적대기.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이것저것. <laughs> 안쪽에 있는 비키니는 이따가 19금 걸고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그 전에 보여줄 수 있는 건 요런 거? 다리에 진주 가터를 달았어요. 근데 이번에 저희 아버지들이 정말 애써서 해주신 게 다리 가터가 조여져 있잖아. 그래서 허벅지가 움푹 들어가 있달까? 근데 여기만 눌린 게 아니고 이따가 벗겨보면 뭐 여기도 눌려있고 여기도 눌려있고 여기도 눌려있고 그렇습니다. 하지만 모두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닐 거 아니에요. 거적대기 치우라는 얘기 하겠지. 아버지가 변태같이 깎아주신 바디를 보려면 이 거적대기 없긴 해야 되거든? 자, 그러면 미성년자는 집에 갈 시간이에요. 안녕. 공부 열심히 해. 자, 이제 한번 벗어볼까요? 거적대기 오프! 아! 자, 제가 오늘 오, wow, wow, wow. 다행이다. 너 이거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 정말 다행이다. 하지만 이 바디에 개쩌는 부분은요, 이게 광택감이 오늘 모캡할 때 보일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런 거 배꼽에 음영감. 보임? 그리고 등짝! 얘들아, 등짝이 짱이야! 어때? 어떤데? 이걸 자랑을 하고 싶었단 말이지. 그래서 모라라의 비키니는 이런 모습입니다. 이게 내가 아까까지는 별로 부끄러움이 없었는데 생각보다 거적대기가 없으니까 좀 내가 부끄러워서 무슨 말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.
저 평소에 잘 안 하는 말인데 혹시 팔 올려서 뒷머리 잡는 포즈 한 번만.
네. 팔 올려서. 이게. 야, 근데 너네 그냥 겨드랑이 보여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? 나 지금 깨달았어. 아, 지금 깨달았어. 아! 아!
오케이, 상불할게요.
아! 아니, 뭐 그냥 말하면 되지 이렇게. 그러면 방금 음험한 욕망을 드러낸 포즈 요청 말고 혹시 또 다른 거 보고 싶은 거 있어요? 아까 누가 뭐 앉아달라고 하는 거 있었는데? 발바닥! 발바닥은 이따 준비한 게 있어서 따로 보여줄게. 제고 포즈, 제고 포즈가 뭐예요, 헤블린 씨? 미친 사람 아니야! 아, 미친 사람 아니야! 저 자식 밴해주세요! 아!
얼마 전에 겨드랑이, 가슴, 엉덩이를 다 보여줘서 좋다고 하셨던 베누스몬 포즈요.
아, 그래, 너는 했다고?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손 모양이 잘 안 보여. 아! 다음, 무릎을 꿇은 김에 W 모양으로 앉아보자.
사련 포즈가 보고 싶습니다.
어? 저 혹시 이건 모자 한번 씌워주시겠어요? 이거 모자 있으면 예쁠 것 같은데? 어때? 어, 블리나 해봐. 어디 해봐. 선 넘어봐. 뭘 해달라고요? 아! 아, 뭘 시키는 거야! 아, 정말. 이거? 아! 아! 변태 새끼들. 야, 클린봇이 부적절한 표현을 감지했대잖아! 저기요, 버튜버 스트리머 해블리님. 아, 저 뭐 하시는 거예요? 아, 진짜. 자, 됐냐?
누워있는 포즈 되나요?
인어공주 누워있는 포즈. 좀 더 인어공주면 좀 더 앉아있어야 될 것 같은데, 이렇게.
모자 말고 다른 거 제거는 안 되나요? 신발이요.
어, 그러면 지금 한번 보여줄까요? 신발 한번 빼주세요. 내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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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는 거 보여드릴게요. 아니, 우리 아버지들이 전혀 하등할 필요가 없는 것까지 해주셨어. 그 발바닥이 핏줄이랑 <laughs> 주름까지 있어. Oh, yes.
뒷모습이 확실히 강점이 있으니까 뒤태 보이는 자세에서 해보는 게 어떨까요?
아! 네! 있어봐요. 아까 전에 해보니까 누운 거 예쁘더라. 뒤태가 예쁘더라.
거기서 다리 꼬아주실 수 있나요?
다리 어떻게 꼬는 거예요? 다리 여기서 어떻게 꼬아? 아, 발목만. 아, 발목만. 아, 발목.
오, 카메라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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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 멈추는 거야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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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
PT 체조 8번 해주실래요?
그게 뭔데요? 아, 잠깐만, 저게 8번이라고요? 어? 각도가 이상해요. 각도가 이렇게 변태 같아요. 아! 아! 좋은 하루였다. 좋은 인생이었어.
랄치야, 요가의 브릿지 포즈 해볼래? 드라군 자세 해주세요.
아! 아니, 예쁜 걸 시키라고.
보여요?
이상한 거만 시키지 말고. 예쁜 거 갖고 왔는데 왜 이상한 것만 시켜. 힘들어 죽겠어. 나 오늘 야, 배에 근육 생길 것 같아.
다들 비키니를 보라니까 운동을 시키고 있어.
오!
스트리머 건강 생각하는 참된 시청자들.
그니까. 권은비 워터밤 자세 검색 좀 해주세요. 권은비 워터밤 이거구나. 원래 이 상태로 웨이브 타잖아. 야, 이거 코어 근육이 없으면 웨이브가 안 타지는데 여기서?
멘탈 되나요?
아, 제발 오늘 19금 걸었으니까 친구들만은 여기 오지 않길 바랬어.
어머 어머. <gasps> 체통을 지키셔야 합니다. 공주님 살 안 타게 제가 그 선크림을 <laughs> 발라드려도. <laughs>